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석우입니다. 12월 21일 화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끝난 뉴욕 시장은 그 3대 지수가 모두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그 FOMC 결과 발표 이후에 확실히 그 미국 뉴욕 시장은 좀 변동성이 좀 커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스닥이 1.24%, 다우는 마이너스 1.23, 또 S&P 500은 마이너스 1.14, 뭐 그냥 골고루 빠졌어요. 그러니까 그 FOMC 그 회의 결과 나온 이후에 미국 시장의 형태를 보면 한 번은 다우가 빠지고 앞장서서, 한 번은 또 나스닥이 그러고, 오늘 아침에 끝난 어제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3대 지수가 다 같이 한꺼번에 빠지는 뭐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근데 이제 이유는 다시 시작된 오미크론에 대한 이제 공포, 이게 이제 굉장히 확진자 수도 늘리고 뭐 이렇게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바이든 대통령의 그 지출 계획이 좀 차질이 생겼다. 이제 그 의회 통과의 문제죠. 그런 것들로 이유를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미국은 빠졌지만 시장은 오늘 시장을 보면서 참 시장이 영악하다 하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미 시장에서는 미국 시장의 그 어제의 3대 지수 하락이 그 이유 자체가 되게 이유 같지가 않다라는 거를 금세 알아차렸습니다. 시장에서는. 그게 그렇게 빠질 만한 이유로서는 조금 부족하죠. 근데 그래서 이제 어떤 생각을 시장에서는 하게 되냐면, 우리 시장도 오늘 이제 미국 시장 따라서 낙폭이 커지면, 미국 시장처럼 깊게 빠지면 이건 미친 척하고 들어가서 사야 되겠다. 예, 이 정도 생각은 요즘 같은 시장이라면 이제 웬만한 개인 투자가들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다가 이제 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이제 실적 발표를 미국 시장 끝나고 나서 오늘 아침에 했잖아요. 그러면서 이게 시간에서 강세 전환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떨어졌던 유가도 굉장히 빠르게 회복이 되고 주요 지수 선물도 일제히 상승 쪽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오늘 이제 시장은 되게 그런 이제 편안한 출발, 그러니까 빠지면 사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출발을 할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코스피 시장은 시작부터 0.63%가 올랐습니다. 오르면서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초기에는 기관들만 주로 이제 금융투자가 앞장을 서서 매수에 보셨습니다만 이제 지수가 기관 혼자 사니까 곧바로 다시 좀 마이너스로 좀 밀렸어요. 그래서 2955포인트까지 좀 밀렸다가 외국인들의 그 매수가 순매수 쪽으로 이렇게 살아나면서 코스피 지수도 이제 상승을 더해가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보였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뭐 집계된 거로는 코스피 시장에서 오늘 외국인들은 396억 순매수를 했고요. 오늘 기관이 많이 샀어요. 6,024억을 순매수했고 개인들은 6,539억을 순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지수는 2975.03포인트, 그래서 어제보다 0.41% 오르면서 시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시장도 마찬가지였어요. 처음 시작할 때 0.4% 이상 상승하면서 출발을 했어요. 지수로는 994포인트 부근에서 출발을 했는데, 이제 처음 시작할 때 순매수를 보이던 그 개인들이 외국인과 함께 순매도로 바뀌면서 순간적으로 지수가 좀 깊게 밀렸었어요. 거의 1%는 안 되지만 0.8% 이상 이렇게 밀리는, 지수로는 982포인트 근처까지 이렇게 밀려 내려가는 그런 모습을 오늘 좀 보였었어요. 그렇지만 이제 오후로 들면서 외국인들도 순매수로 돌아오고, 또 기관들은 계속해서 매수 강도를 좀 높여가고 뭐 이러면서 이제 지수를 계속해서 상승 쪽으로 끌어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시장에서는 외국인들은 총 882억을 순매수를 했고, 기관들은 2,513억을 순매수했고, 개인들만 3,281억을 순매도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지수는 어제보다 0.61% 오른 996.60포인트로 코스닥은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나라 시장은 양시장이 모두 상승 마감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시장의 특징을 보면 뭐 어쨌든 간 불을 댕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예, 그래서 그 반도체하고 반도체 장비 관련되는 뭐 이제 그런 것들이죠. 근데 이제 오늘 아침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이 발표돼서 이게 시간에서 굉장히 빠르게 막 6% 이상 이렇게 회복이 됐었어요. 뭐 전체 미국 시장은 좀 어제 싸늘 했지만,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우리나라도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것들의 상승을 가져왔죠. 그래서 오늘 삼성전자는 어제부터 1,000원 올랐어요. 그래서 78,100원에 끝났고, SK하이닉스는 4,000원이 올라서 퍼센테이지는 3.32%나 올랐습니다. 그래서 124,500원에 끝났습니다. 그래서 뭐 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매출의 guidance 그 예상치를 뛰어넘는 걸 나온 것도 나온 거고, 또 이제 뒤이어서 계속 나오는 컨퍼런스 콜이나 뭐 이런 데서도 그렇고, 서버 D램 가격이 이제 그 내년으로 넘어가면서 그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날 거다. 뭐 이런 전망들이 나오면서 오늘 반도체와 반도체 장비 업체가 강세를 좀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난번 며칠 전에도 한번 제가 말씀드린 이거 새로운 테마가 있는데 앞으로 좀 자주 등장할 것 같다. 근데 아직은 뭐 해당되는 업체들이 주로 이제 중형주, 소형주에 많기 때문에 아직은 그렇지만 이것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하는 거였어요. 뭐냐면 이제 로봇하고 인공지능 관련된 겁니다. 근데 이제 정부가 내년에 한국판 뉴딜 2.0 있죠. 그거 하면서 이쪽에 그 로봇하고 뭐 AI, 이게 지능형 로봇이라고 그랬죠. 이쪽에 한 33조를 투자한다. 이런 게 이제 얘기가 됐고, 또 미국 이제 ETF 시장에서도 내년에 그 굉장히 중요한 또 유망한 테마로 신경 써서 봐야 되는 것으로 로봇을 또 꼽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자주 등장하고 좀 세월이 흐르면서 얘도 메인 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테마에서 마치 이제 처음에 메타버스 나왔을 때 같은 느낌을 요새 받아요. 그런데 이게 이제 우리 시장에서 그렇게 신경 많이 쓰이게 이렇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삼성전자를 비롯해 삼성그룹, LG, 또 현대차그룹 이런 주요 그룹들이 지금 로봇 산업에 진출을 활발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게 더 신경 쓰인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아시지만 이게 로봇도 이게 지금 얘기하는 인공지능을 갖춘 지능형 로봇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스마트 팩토리, 이 공장 쪽에 관련되는 그런 이제 그 로봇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의료에서 쓰는 이제 수술용 로봇이 있고, 뭐 이렇게 이제 크게 분류가 되죠. 지금은 이제 그렇게, 여러분들이 그 로봇에 관련되는 거는 그렇게 이제 가닥을 잡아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린 이런 거는 그냥 뭐 지능형 로봇, 스마트 팩토리 뭐 이렇게 치시면 관련주들은 다 나와요. 근데 이제 지금은 왜 초기에 제가 이 초기라는 말씀을 자꾸 드리냐면 이게 어느 정도 관련이 있는지가 중요하지가 않아요. 처음 나오면 그냥 뭐 여기 얘기만 되면 다 움직이고 약간 그런 성향은 아직은 좀 보이고 있습니다만은 이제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뭐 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됩니다. 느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여러분 아시지만 이제 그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요새 좀 심상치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제 도시가스, 그래서 천연가스 가격이 급등할 거다. 그리고 이제 뭐 증권사 리포트에서도 당분간 그 천연가스 상승세는 피해갈 수 없다. 뭐 이런 리포트들이 나오고 이래요. 그래서 이제 천연가스 관련된 것들이 이렇게 좀 움직였는데, 뭐 이런 건 여러분들 아시지만 이건 진짜 일회성 재료죠. 이런 것들은.
그래서 이제 그런 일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질문해 오신 게 네이버 카카오 얘기를 이제 이거 어떡할까요? 이렇게 질문하는데, 이거는 뭐 답이 뭘 어떡합니까? 이게 지금 이제 팔 수는 없어요. 이 네이버 카카오를 지금 파는 거는 아니죠. 정말 잘못하는 거죠. 근데 이제 언제나 오르고 이게 좀 기다리셔야 되는데, 제 생각에 이거 네이버 카카오를 그냥 지금 우리가 단순하게 이게 뭐 인터넷 플랫폼 기업이나 이렇게 심플하게 지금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여러분 아시지만. 그래서 이거는 이제 대선이 끝나거나 대선이 임박해 가야 좀 이것들이 움직임이 좀 자유롭지 않을까. 지금 이제 뭐 메타버스나 NFT에 관련된 것도 이 두 회사들은 다 나름대로 일부 involve 돼 있거나 상당히 디벨롭 시켜놨거나 뭐 이럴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그런 게 잘 안 나오잖아요. 왜냐하면 이 플랫폼은 지금 이제 다른 논리 안에 갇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노이즈 안에 있기 때문에 뭐 오늘은 이제 두 종목 다 조금 주가가 올라서 다행이긴 하지만 이거는 이제 당분간 좀 그런 거에 좀 시달려야 되잖아요. 이게 또 선거 시즌이고 뭐 또 여러분 아시지만 이제 우리가 코로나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거리두기를 강화시켰잖아요. 그러면 이제 당연히 이제 장사가 안 되죠. 안 되는 데가 어디죠? 골목상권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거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이게 골목상권 애만 <laughs> 이 플랫폼만 지금, 그러니까 플랫폼이 지금 뭐 새로운 걸 한다, 뭐 골목상권을 침해하지 않더라도 뭐 이런 거가 잘 지금 안 먹혀요. 그거 뭐 얘기할 때도 아니고. 근데 뭐 제가 알기로도 준비는 상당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이런 노이즈에서는 좀 벗어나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참 주시장 투자하기 어렵죠. 예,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은 좀 기다리셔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뭐 지금 뭐 그래서 난 손절하고 때리겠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질문에 답변이 잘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시장 얘기를 좀 하죠. 오늘 시장 보면서 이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특히 이제 미국 시장 새벽에 보면서, 야, 미국 시장도 저러는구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얼마 전에 이제 우리 시장 막 그러니까 뭐 전부 국장 때려엎고 뭐 미장 간다 뭐 이게 이제 미국 주식. 그래서 제가 이제 어떤 다른 매체에 인터뷰하는데 거기서도 질문을 받았어요. <laughs> 미국 주식 하는 게 좋겠습니까? 한국 주식 하는 게 좋겠습니까? 참 질문도 그렇고 답변하기도 되게 좀 그렇죠. 근데 이제 저는 뭐 항상 얘기하지만 이게 각자의 그 성향이나 포트폴리오에 따라서 하면 되고 어느 시장이나 뭐 마찬가지죠. 어렵기는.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 뭐 그렇게 돈 벌기가 쉽습니까? 예, 그런데 미국 시장이 요새 FOMC 그 이벤트로 이제 주요 이벤트가 끝났단 말이에요. 끝났는데 요즘 미국 시장을 가만히 보면 얼마 전에 우리 시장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새는 그 전까지만 해도 무슨 건이 없어서 핑계거리가 없어서 못 올랐어요. 뭐 그냥 얘기만 되면 말이 되건 안 되건 막 요새는 말이 되건 안 되건 핑계만 있으면 좀 숨 고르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거는 이제 뭐 어쩔 수 없이 그동안 상당히 긴 동안 달려온 가격 부담 때문에 그런 거죠. 뭐 그냥 얘기하면. 그래서 이제 뭐 후행적으로 이래서 이렇다고 이유를 하는데 뭐 핑계 없는 무덤 없다고 주식시장에서 주가 빠지는 이유가 없는 날은 하루도 없습니다. 다 이유가 있는데 이제 그거를 우리가 잘 선별해서 보는 게 이제 필요한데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 시장 보면서 이제 그런 걸 느껴요. 이제 첫 번째로 어제 미국 시장에서 이유를 삼았던 이제 오미크론, 이거 미국 시장을 보면서 이제 우리 시장을 이제 한번 보시자고요. 이게 확진자 수가 증가한다. 맞아요. 왜냐면 전파력이 뭐 15배요? 뭐 엄청나게 <laughs> 빠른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근데 이제 이거를 그런데 그러다가 뭐 한 사람이 사망자 나오니까 막 시장이 아주 굉장히 좀 생각보다 크게 반응을 하고 막 그랬어요. 근데 이것도 전염병인데 뭐 확산 속도가 빨라지는데 어떻게 한 사람도 사망자가 안 나오겠습니까? 근데 이제 과거에 처음에 나왔던 그 변이종이 아닌 그 오리지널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그 코로나 19, 19, COVID 19에서 그래서 뭐 델타 변이 나오고 막 이랬을 때보다는 오히려 이제 치사율은 떨어지는데 그 전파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 근데 이거는 모든 전염병들이 갖고 있는 거잖아요. 뭐 그 전에 뭐 에볼라 바이러스도 그렇고 뭐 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질병이라는 게 그렇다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질병이 진화하는 건데 치사율이 높아서 숙주가 자꾸 죽으면 안 되잖아요. 이게 숙주가 오래 살아야 자기네들도 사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사망률은 떨어지면서 대신에 전파 속도가 빨라진다. 그래서 처음에 감기가 나왔을 땐 감기도 마치 그랬을 거다는 거죠. 지금 이제 COVID 19처럼 감기도 걸리면 거의 죽는 거로 그랬는데 이제 자꾸 숙주가 죽으니까 균들도 스스로 진화하는 거죠. 그래서 숙주를 안 죽이면서 전파 속도를 늘리는 이제 그런 쪽으로 간다. 이제 그런 겁니다. 근데 이게 이제 일반적인 질병들이 그렇게 진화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뭐 그래요. 저는 이제 그쪽 전문가는 아니지만 뭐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시장에서 봤을 때 이걸 가지고 이렇게 delicate하게 반응을 하니까 야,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뭐 백신은 왜 만들었어요? <laughs> 백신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해서 마시고 막 부작용도 일부 있지만 부작용이라는 게 여러분 영어로 뭐예요? 사이드 이펙트.
메인 이펙트가 아니에요. 사이드 이펙트. 원래 그거 하려고 한 게 아닌데 이게 부작용이 생긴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부작용이 생기다가 튀어나온 게 발기부전제 같은 거는 부작용인데 이제 그게 원래 목적보다 더 많이 이제 활용되는 뭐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백신을 우리가 급하게 인류가 만들다 보니까 부작용이 없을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뭐 확률적으로 저도 이제 뭐 부스터샷을 맞아서 3차 접종을 맞아서 조심하라는 구간 안에 있지만 전 아무렇지 <laughs> 않네요. 근데 뭐 어쨌든간 그렇게 해서 확률적으로 이제 이 부작용이 나타나는 분들도 있지만, 그럼 우리가 이걸 해서 뭐 3차 접종을 하고 막 이러는 이유는 뭐냐면 이게 질병을 이겨내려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3차 접종을 하고 뭐 이렇게 하면 중병으로 가거나 치사율이 떨어진다. 이제 이거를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애초에 이제 작년 3월에 처음에 COVID 19 나왔을 때하고 지금하고는 상황이 상당히 달라요. 그래서 방역이 우리가 보면 서방의 국가들이 막 무작대기로 막 이렇게 사람이 많이 늘어나는데 그냥 축구장 가서 막 우리 손흥민 선수 뛰는 거 중계 보면 뭐 마스크도 안 하고 있는 거죠. 바보 같지만 또 그렇지가 않은 면도 있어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질병은 이게 도망간다고 해결될 일이 아닙니다. 이거는 뭐 COVID 19이 거의 발생 안 하고 뭐 할 때까지 뭐 전부 집에만 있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뭐 백신을 왜 만들었어요? 이거를 우리가 이겨내면서 싸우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봉쇄가 능사는 아닌 것 같아요. 그거는 초기 단계의 일이고 지금은 이제 뭐 이게 왜냐하면 인류가 그렇게 살아온 거 아닙니까? 옛날 뭐 페스트서부터 그렇게 해서 이제 전염병이랑 싸우고 이거 또 새로운 놈 나오면 또 싸우고 뭐 이러는데 지금 이제 단계를 봤을 때 이미 그 단계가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오미크론을 갖고 주가가 필요 이상으로 빠진다? 야, 이거 되게 웃긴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거예요. 주식 투자 시장에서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아, 깊이 빠지면 이거 들어가야지. 그런 생각을 오히려 이게 기회가 아니냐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생각하기 따라서는 야, 이거 산타랠리 없는 줄 알았는데 산타가 올 것 같아. 아, 이런 생각. 그러니까 오늘 이제 뭐 올랐지만 오늘 만약에 푹 미국처럼 우리 시장이 빠져줬으면 진짜 여기서 한번 해볼 만하죠. 짧게. 일주일도 안 되게. 그래갖고 산타가 오는 거죠. 진짜. 짧게 한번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기회였는데 잘 안 빠지네요. <laughs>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근데 시장의 탄력도는 좀 높여놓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냥 밋밋한 시장보다는 이렇게 한번 스프링처럼 콱 눌러 놓는 게, 그러니까 시장은 그런 짓을 잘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유 같지 않은 이유로 이렇게 콱 눌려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럴 때 우리가 이거를 찬스라고 생각해야 되죠. 그러니까 어젯밤 미국 시장 같은 경우가 찬스죠. 그건 뭐 우리 시장에서도 그런 거 시장에서는 자주 나타나요. 눌렸을 때 이제 어이구 이거 무서워 이래서 이제 도망가면 이제 그러면 이제 주식해서 돈 잘 못 벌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죠. 그래서 뭐 산타가 뭐 딱 24일 날 다음 주 <laughs> 금요일 날 나타나지는 않을 수도 있지만 뭐 산타도 이제 자가격리 <laughs> 우스갯소리로 그래서 그 근처 언저리에 그러면 뭐 27, 28, 뭐 하여튼 우리 납해 전까지 그 사이에 한번 굉장히 크지는 않지만 반짝 시장이 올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을 할 정도의 역발상의 생각을 할 정도의 이슈였어요. 어저께 이제 오미크론은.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유가 뭐냐면 미국의 사회복지 예산이 연내 통과가 어렵다. 이제 이런 걸로 이제 빠졌어요. 여러분 아시지만 이미 뭐 뉴스에 많이 나와서 저도 이 사람 이름 잘 몰랐는데 뉴스 보고 알았어요. 조 맥친? 예. <laughs> 조 맥친입니다. 웨스트 버지니아 출신인데 그 민주당 상원의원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반대를 했어요. 이 민주당이 <laughs> 반대를 했어요. 이게 참 여기도 아주 되게 웃겨요. 정치하는 데는 다 그런가 봐요. 근데 이게 거의 2조 달러 규모잖아요. 근데 이거에 반대 의사를 했는데 이 조 맥친 상원의원에 대해서 백악관에서 굉장히 공을 들였나 봐요. 야, 이거 좀 하자. 해야지 우리 바이든 정부가 뭘 할 거 아니냐. 그런데 이제 이 조 맥친 상원의원은 이게 재정부채가 늘어나는 거하고 인플레이션 때문에 안 된다. 이렇게 했어요. 이거 좀 제가 보기에도 뭐 자다가 봉창 뜯는 것 같은 느낌은 좀 들어요. 뭐 이제 와서 뭐 이거 연준이 알아서 할 텐데. 예. 근데 뭐 어찌됐건 상원은 지금 민주공화당이 50대 50 팽팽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양반이 이제 이렇게 되니까 이게 이제 골치 아프게 생겼어요. 근데 이제 일반적이라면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게 몇 개월 막 뒤로 이제 물러 연내 이게 통과가 안 되면 이제 이렇게 delay 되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이제 그 다음 달에 투표 다시 하겠답니다. <laughs> 백악관이 열받았어요. 그래서 백악관 대변인이 아주 맹비난을 했습니다. 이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같은 당이죠. 예, 그래서 맹비난했어요. 그러니까 인디안 기우제 <laughs> 진행했다는 얘기죠. 그게 뭐냐. 다음 달에 다시 상정, 투표 안 되면 그 다음 달에 다시 <laughs> 그렇게 계속하겠다. 그렇게. 이론적으로는 뭐 제가 누구한테 물어보니까 11월까지 계속할 수 있대요. 계속 투표할 수 있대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다른 각도에서 이 얘기를 보면 지금 사회복지 예산이 연내 통과된다 이러면은 시장에 별 효과가 없어요. 제가 보기엔. 지금 뭐 이제 테이퍼링 속도가 늦네, 무슨 영란은행이 갑자기 뭐 기준금리를 올렸네, 막 이래가지고 분위기가 약간 그런데, 뭐 미국이 사회복지 예산 뭐 거의 2조 달러 규모를 통과시킨다 이래도 시장의 임팩트가 약해지는데, 오히려 저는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이게 효과가 상당히 제한적인 이 연말을 피해서 내년 초에 이게 통과되면, 아, 이건 더 좋다, 시장에. 그건 왜냐하면 시장이 지금은 이게 통과됐다 그래도 그 효과가 지극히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데, 근데 뭐 이게 이번 달 연내 통과가 어려워졌다고 그래서 시장이 뭐 어제같이 이렇게 계속해서 막 빠지고 그러지 않을 거라는 거죠. 왜냐, 시장이 되게 영악하거든. 시장은 내년 초에 이 이슈가 땅 터져지면 아주 깔끔하게 이걸로 큰 장을 한번 만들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 통과된다는 건 뭐냐면 테이퍼링하고 거의 반대적 성격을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시장은 상당히 땡겨와서, 앞 땡겨와서 쓰니까 굉장히 좋다. 저는 그래서 이 미국 시장이 어저께 빠졌던 이유 두 가지가 다 이유 같지 않다. 시장에서는. 그러니까 이게 찬스다라고 생각해서 오늘 사실 시장이 좀 빠져주기를 바랬는데 <laughs> 시장이 너무 영악해서 안 빠졌어요. <laughs> 안 빠졌는데 뭐 어쨌든 안 빠지면 좋은 건데, 그럼 우리는 어떡하냐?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돼요. 제가 그랬잖아요. 이제 주식 뭐 현금 50, 50에서 주식 40, 현금 아니 저 현금 40, 주식 60 이렇게 해서 주식을 50에서 10으로 늘리는데, 그거를 굉장히 천천히, 그 대상은 대형 우량주 내지 이슈 테마, 그러니까 로봇 지금 계속 나와, 이거 이슈는 돌아가니까 굉장히 트레이딩 관점에서 이거 뭐 로봇, AI, 뭐 원전, 건설, 뭐 메타버스, NFT 뭐 계속 돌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해요? 그냥 떨어질 때 사놓는 방법뿐이었고, 예. 그다음에 이제 대형 우량주도 떨어질 때 사지만 이거는 좀 긴 호흡으로 내년 6분기까지 보고, 그렇게 짜자. 이게 이제 제 얘기였잖아요. 계속해서 15일 이후에, 예, 그게 변함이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느끼시지만 15일 이후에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장 분위기가. 근데 이제 연말 전에 뭐 이렇게 기가 막힌 장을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연말까지 그냥 이렇게 가고, 그래봤자 뭐 조그만 봉우리. 산타가 <laughs> 여러분 아시잖아요. 산타 랜딩 되면 산타가 뭐 메르세데스 벤츠를 갖다 주겠어요.
산타의 선물은 항상 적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런 거가 기대됐었는데 뭐 있을 수도 있지만 뭐 그렇게 하고 진짜는 내년이에요. 그러면 이제 저는 오히려 미국의 사회복지 예산이 내년으로 넘어간 게 오히려 좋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예, 그래서 오늘 시장 이렇게 정리하고, 여러분들은 우리 백만개미 당원 여러분들은 늘 하시는 대로 하는 거니까 달라진 게 하나도 없이 편안하게 하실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오늘 영상 줄이고 내일도 또 시장 끝난 다음에 정리해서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